자, 두 번째로 사람이나 뭐 이미 죽은 고인 조상 따위가 이제 들어오는 경우에 에, 와서 새롭게 탄생되는 경우가 있는데, 영혼 탄생 전생 설화 속에 좀 자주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 영혼이 새로 탄생되는 전생을 보여주는 설화 이야기 속에 많이 있는데, 에, 이순우, 음, 작은 아이가 등주 아래로 내려오는, 등잔불 아래로 내려오는 꿈을 꾸고 임신했다. 또 강수는 뭐 다 알죠. 꿈에 뿔이 달린 사람을 봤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해석을 하면은 뭐 강한 머리 숫자가 되는데, 이 아이의 머리뼈가 조금 독특한, 그래서 이 여러 가지 골상법에 의해서 이제 나중에 왕으로부터 이제 이러한 칭호를 받게 되죠. 그대의 두골, 머리 골이 좀 특이하니까 앞으로 강수라고 불러야겠다. 근데 이렇게 강수라고 해서 성현 가운데 좀 이렇게 특이한 골상이 있었다, 이런 얘기죠. 근데 어머니가 꿈에 뿔이 달린 사람을 보고 임신을 해요. 꿈에 뿔이 달린 사람을 보고 임신했는데 머리 뒤편에 뼈가 불쑥 나와 있었죠. 강수가. 그래서 이제 나중에 왕으로부터 강수라는 이름을 갖다가 하사받기에 이르죠. 그래서 꿈에 뿔이 달린 사람이었다. 태어난 아이가 좀 기이한 골상에, 강수, 기이한 골상이 아이가 태어나게 되고 뛰어난 글재주를 이렇게 보이게 돼서 왕으로부터 강수라는 이름을 갖다가 받게 되죠. 꿈에 뿔이 달린 사람을 만났는데 실제로 머리가 기이한 골상의 아이를 낳게 되다. 김경손이라고 해서 구름 사이에서 푸른색 옷을 입은 동자를 품 안으로 받는 꿈, 뭐 이러한 꿈을 꾸는데 훌륭한 인물인데 뜻을 펼치지 못하고 이제 일찍 죽게 되는, 구름 사이에서 어쨌든 상당히 그 구름 사이에서 푸른색 옷을 입은 동자다. 상당히 그 고귀하고 뭐 좋은, 그런데 이제 제대로 좀 안 됐죠. 뭐 나왔을 때 보니까 머리 위에는 용의 발톱같이 생긴 뼈가 있었고 성인하면 수염과 머리띠 모두 일어선, 이렇게 용맹이 출중했는데 결국은 이제 고려 최양 이쪽에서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되죠. 자, 어, 앞서 소개한 바가 있는데 이 정여립, 정여립의 조선조의 정여립의 난이 좀 유명하죠. 그런데 정여립이 태어날 때 이 정여립의 그 아버지가 태몽을 꿨는데 이런 태몽을 꿉니다. 정여립을 잉태할 적에 꿈에 정중부가 나타났고 어, 잉태할 때 또 태어날 적에도 또 같은 꿈을 꿨다. 그런데 이 우리 역사상 정중부가 어떻습니까? 고려 때 그 무신의 난을 주도한 사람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무신의 난, 또 나중에 정여립이 이제 난을 일으켜서 역모 사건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 그 반역으로 몰리게 되는데, 어, 그러한 어떤 인생길이 태어날 적에 벌써 이렇게 꿈으로 예지가 됐다. 그래서 틀림없는 거는 이렇게 사람의 태몽으로 태어난 경우에 태몽 속의 사람하고 유사한 인생길을 걸어가게 된다. 그래서 꿈속에서 만약에 공자가 집에 찾아왔다. 그러면 공자처럼 학문의 길을 가게 될 것이고, 예를 들어서 꿈속에 고 정주영 회장님이 나타났다. 그러면은 정주영 회장님처럼 훌륭한 사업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예를 들었는데 서경덕의 태몽은 어땠느냐? 고려 때 서경덕의 태몽은 공자의 사당에 들어가는 꿈을 꿨다. 그래서 어머니가 일찍이 공자의 사당에 들어가는 꿈을 꿨으니까 공자처럼 학문에 뛰어난 인생길이 펼쳐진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송시열, 어, 저 조선왕조실록에 보면은 송시열의 그 이름이 제일 많이 나온답니다. 이렇게 제일 많이 나오는데 이 공자가 제자들을 거느리고, 거느리고 온 태몽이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공자가 여러 제자들을 거느리고 처가인 구롱촌으로 왔다는 꿈을 이제 부친이 꾸었죠. 그래서 어렸을 때 이름을 성인이 주었다는 의미로 성례라고 지었다. 그러는데 아, 뭐 이런 것이 이제 뭐 거짓으로 지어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공자가 제자를 거느리고 집에 왔으니까 공자처럼 학문에 있어서 아주 그 최고의 반열에 올라가게 되는, 그래서 이제 그 문집인 뭐 송자 대전인가요? 이렇게 그 문집에도 있고 조선왕조실록에도 참 이름이 자주 등장되는 학문의 길을 걸을 것을 태몽 꿈에서 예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송시열뿐만이 아니라 이 퇴계 이황의 태몽도 공자가 제자들을 거느리고 온 꿈이다. 뭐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두 분 선, 선현이 공자의 꿈으로 송시열이나, 송시열이나 이황 전부 다 뭐 이런 공자의 태몽을 꿨다. 뭐 이런 것이 됩니다. 꿈속에 나타난 인물과 유사한 길을 걷는다. 뭐 필자가 사는 곳이 춘천시 퇴계동인데요. 여기 지금 보면은 퇴계 이황 선생의 어머님이 춘천 박씨네요. 그래서 혹시 관련이 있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자, 김득신의 태몽은 노자를 봤다. 그래서 김득신도 굉장히 그 노력형의, 그래서 여기 뭐 진짠지 가짠지 사마천의 사기 중에 백이절을 갖다가 일억 일만 삼천 번을 읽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아, 아주 그 학문에 열성적으로 임했는데 태몽에 노자를 봤답니다. 노자. 그래서 이름인 담을 따서 몽담이라는 아명을 지어주기까지 했다. 그러니까 노자를 봤다. 그러면 역시 노자도 뛰어난 이제 학문적인 경지에 이른 분이니까 학문의 길하고 관련을 맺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박승이라는 분은 어, 부친이 그 후직의 방문을 받는 태몽을 꿨다. 그래서 중국에서 농사의 신으로 추앙받고 있는 후직의 방문을 받는 태몽으로 태어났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훌륭한 인물이 됐다. 그러니까 꿈속에 나타난 인물과 관련을 맺는다. 자, 용성선사 스님은 법의를 입은 스님이 방 안에 들어왔다. 그러니까 어찌 됩니까?
고승의 길로 나아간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법의를 입은 스님이 방 안에 들어왔으니까. 또 범승이 나타나서 금빛 나는 기과를 건네주는 꿈이다. 자, 꿈속에 나타나서 금빛이 나는 기이한 이제 과를, 과일인가요? 아, 기과, 아, 기과를 갖다가 건, 이렇게 건네줬으니까, 에, 역시 이러한, 어, 꿈에 범승이 나타났다. 어, 스님이 나타나서 귀한 물건을 줬으니까 이러한 스님의 길로다가, 아, 나아간다는 거죠. 장차 불가에 귀의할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범승이 아들이 되고 싶다고 하면서 유리병을 주는 꿈이다. 꿈에 깨끗한 중이 나타나서 어머님과, 어머님의 아들이 되고 싶다. 이렇게 이제 꿈을 꾸고서 이제 고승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역사적 인물에 관한 사례를 살펴봤고요. 동물이나 식물, 태, 식물, 사물이 또 등장돼서 여기 사람이 아니라 이제 동물, 식물, 사물이 관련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경우도 역시 좀 귀한 뭐 또는 뛰어난 동물이 되겠죠. 아, 하경복이라는 그 선인은 자라가 품속으로 들어오는 꿈을 꿉니다. 자라가 품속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고 이제 뛰어난 문인으로 활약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그 고 육영수 여사님이 또 자라 태몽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이게 자라가 품속에 들어왔다. 그래서 자라나 거북이 태몽이 조금 이제 좀 비교적 좋습니다. 예, 또 좀 가슴 아픈 태몽인데, 이 임진왜란 때의 의병 장군이었던 김덕령 장군은 방 안에 두 마리의 호랑이가 들어왔다가 사라지는 꿈입니다. 아마 김덕령 장군의 이, 에, 형이, 저, 형의 꿈에 이렇게 나왔을 텐데 두 마리가 들어왔는데 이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김덕령 장군도 반역으로 몰려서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되고 형도, 어, 형도 의병대장으로 싸우다가 전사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태몽표상에서 사라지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이 호랑이니까, 호랑이니까 큰 능력을 발휘하지만 사라지는 데에서 좀 비운의 인생길이 펼쳐질 것을 꿈으로 예지해주고 있습니다.
이 용마다 아주 용마의 꿈을 꾸고 어떤 말의 꿈인데 아주 그 훌륭한 말의 꿈을 꾸서 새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김일손이라고 용마의 꿈으로 태어났다. 훌륭한 말의 표상이기 때문에 커다란 인물이 된다. 훌륭한 말의 태몽으로 태어났다. 또 예, 숙종 임금은 그 효종 임금의 꿈에 이렇게 침실에 이불을 씌워놓은 게 있어서 들치고 봤더니 용이었다. 그러니까 뭐 물론 임금을 용에다가 많이 비유하지만 이불 속에 용이 있던 꿈으로서 숙종을, 그래서 나중에 원손이 이제 숙종이 되죠. 이런 꿈을 꾸고 나서 이제 숙종이 태어나게 됐다. 원래 뭐 임금이 용으로 많이 비유가 되지만요. 어, 앞서 언젠가 소개해드렸는데 그 강항의 그 글에 보면은 새끼용의 물 위에 뜬 꿈을 꾸게 됩니다. 이건 뭐 위인은 아니고 좀 가슴 아픈 태몽 꿈 얘기인데요. 어, 새끼용이 물 위에 뜬 꿈 좋습니까? 나쁩니까? 좀 나쁘죠? 에, 용이 크지도 못하고 새끼용이고 또 물 위에 둥둥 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꿈을 꿨는데 임진왜란 때 그 외적에게 포로가 돼가지고 본인은 이제 붙잡혀 가고 이 어린아이는 바닷가에 그대로 버려졌는데 결국은 이제 바닷물에 빠져 죽게 되는 그런 일로 실현, 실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끼용이 물 위에 뜬 꿈을 꿨을 때 이렇게 요절하게 될 것이다, 일찍 죽게 될 것이다를 갖다가 예지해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면은 태몽에 새끼용이 물 위에 떴기 때문에, 새끼용이 물 위에 뜬 태몽을 꿨기 때문에 이름을 용이라고 졌는데, 외적의 임진왜란 때 이어 그 정유재란에 이렇게 어려서 물속에 빠져 죽게 된 그런 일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정조 임금은 이제 용이 침실에 들어와서 여의주를 가지고 노는 꿈이다. 앞에 그 숙종도 있었지만은 이렇게 이제 그 혜경궁 홍씨, 예, 임신하기 두세 달 전 용이 침실에 들어와서 여의주를 가지고 노는 꿈을 꿨다. 그래서 이러한, 어, 용이 침실에 들어와서 여의주를 가지고 노는 꿈 해가지고 이제 정조가 태어났다. 뭐 이런, 그래서 이런 태몽을 갖다가 미리 꾸고 이렇게, 어, 태교에다가 힘을 쏟았다. 어쨌든 이제 좋죠. 그래서 이제 정조로 이제, 어, 정조가 되는 거죠. 이렇게 여의주를 가지고 노는 꿈이었다.